형님이다. QXD1 블랙박스를 한번, 아이나비 블랙박스를 한번 뭐 검토해 보겠다 대충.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High performance 뭐 technology, 아 좋은 말이에요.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메모리 카드는 마크가 뒤집은 상태에서 꼽는 겁니다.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응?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거꾸로 꼽기 힘든데, 와, 꼭 거꾸로 꼽는 인간들이 꼭 있어요 보면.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참 진짜 이해가 안 가. 이거 이제 핸드폰 C 대 C로 해서 백업 받는 거. 예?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메모리 카드. 여기 C 대 C 대 C로 이제 다운받고 이제, 예, 꼽아놔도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예, 안 되네. 뺐다가 꼽아야 되나 봅니다. 예. 아니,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꼽았다고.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아, 짜증나네 진짜. 씨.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를 시작합니다. 전원을 유지하여 주십시오.
블랙박스 업그레이드. 이게 여러분 블랙박스 업그레이드가 제일 중요해. 예. 뭐 감지 카메라, 뭐 안전용 도우미 같은 거는 안 해도 그만이지만 저건 필요해. 위에 볼까요? 전원 케이블, GPS 안테나, 레이더, 뭐 모르겠고, 요건 이제 후방 카메라 V인. 이걸 다 꼽아줘야 비로소 하나가 된다. 예. QXD1.
업그레이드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예, 내비 형님이고요. 예. 내비 형님은 예, 새 것도 그냥 까서 그냥 이렇게 테스트 해봅니다. 예. 시큐리티가 매우 좀 간지가 나고요. 예. 멋이 있고 이제 여기서 이제 메뉴가 있는데 여러분, 예. 축구하면 메뉴지. 예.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이렇게 메모리 관리, 설정, 도움말 누르면 터치가 되게 되게 예민해요. 무슨 진짜 무슨 안드로이드 만드는 기분? 그러니까 중가대들은 여러분 파인게 좋고 고가대로 가면은 아이나비가 좋다. 맞지 않나? 내 말이?
버스 차로로 가는, 예, 사람들이 있으니까 다 사용함으로 바꿔주면 된다. 야, 보행자 추돌 경보, 전방 추돌 경보. 야, 이거 모든 거 다 얘로 하면 안 되나? 차선 뭐 이탈, 뭐 보통, 보통, 보통 이렇게 하고 이제 와서 이제 또 뭐가 있어? 또 여기 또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요거 이제 다시 메뉴로 넘어가고 여기서 이제 이거 누르면 넘어가고 이거 지금 여러분 내가 했잖아요. 이걸 지금 손을 붙잡고 지금 이걸 터치하려니까 되게 지랄 맞네. 예. 여기서 이제 또 시스템, 잠금 모드, 한국어, LCD, 시계 화면 사용함. 안 쓸 때 시계가 제일 좋아. 오래 써야지. 안전운행, 녹화 기능, 보조 배터리 사용함, 사용 안함. 여기서 예, 보조 배터리 사용함, 사용함, 사용 안함. 사용하면은 예, 이 보조 배터리 안 낀데 사용함 써놓으면 기계가 배터리를 막 잡아먹으면서 이제 차가 그 다음날 스톱 돼버립니다. 시동이 안 걸려. 시스템 모드, 뭐 잠금, 뭐 한글, 뭐 한글, 뭐 영어 이렇게 있어요. 영어는 필수야. 그러니까 단발 볼륨, 뭐 사용함. 이렇게 하면은 예, 블랙박스가 예, 끝난 겁니다. 디자인 뭐 여러분 쩔고요. 여러분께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 예, 화질 개 쩔고요. 개 멋있고 빌트인 되고, 예, 빌트인. 이대로 빌트인 돼 그냥 딱 꽂으면. 여기는 C타입, 요거는 저거다. 예, 핸드폰 꼽아서 백업 받는 거. 야, 이게 봐봐, 이거 디자인이야. 여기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건 뭐 블랙박스계 벤츠야. 파인 거는 뭐라 그럴까? 응? 파인 거는 BMW, 아우디라 보면은 얘는 블랙박스계 벤츠야. 진짜 디자이너가 따로 있나봐. 이 디자인 보면 여러분 이거 봐봐, 이거 무슨 DDP야, DDP. 응? 야, 우리 동지들, 야, DDP 같지 않냐? 야, 사는 거야 무조건. 이거는 뭐 살까요 말까요 처묻지 말고 사는 거야 무조건. 비싼 게 좋은 거다. 예, 이상 내비 형님이다.